인쇄인데요. 인쇄는 어떻게 하느냐. 인쇄는 우리 여러분 많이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프린터기에 인쇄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인쇄 버튼을 누르면 인쇄가 나옵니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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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인쇄를 하려면 먼저 반드시 미리 보기를 꼭 하시라는 거예요. 미리 보기. 미리 보기라는 걸 해보게 되면은 우리가 용지에 어떻게 인쇄가 될지 실제 인쇄하고 똑같은 그걸 보여줍니다. 화면으로. 이렇게 보여드리죠. 그죠? 이렇게. 이걸 인쇄할 거면 이렇게 미리 보기 상태 들어가면 내가 에이포 용지가 이렇게 보여주고요. 그곳에 이렇게 인쇄가 될 거다. 여기 이제 일 페이지. 다음 페이지 가면 또 이 페이지. 그 다음 페이지 가면 삼 페이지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 잘못된 게 있다면 아니면 여기 배열이 좀 잘못됐더라. 가운데 왔으면 좋겠더라. 그런 걸 여러분이 다시 수정을 하고 인쇄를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또 인쇄했다가 잘못돼가지고 용지는 버리고 다시 또 수정을 하고 이런 일이 생기니까 꼭 미리 보기를 하고 검증을 한 다음에 어 이상 없다. 그러면 그때 인쇄를 하시라는 겁니다. 물론 오타나 있는 걸 이제 찾기 어렵지만은 나중에 인쇄를 딱 하고 나서 오타 생겼으면 그때는 어차피 수정을 또 해야 됩니다. 그죠? 자, 미리 보기라는 걸 할 건데 어떻게 하느냐. 오피스 단추의 인쇄라는 곳에 가면 인쇄 미리 보기가 있어요. 또는 요 단추가 있는데 요 단추를 여러분이 어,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넣어놨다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안 빠져나와 있어요. 여기 인쇄 미리 보기가. 여러분이 빼셔야 돼요. 요거는 우리 다른 것들처럼 자동 서식 있는 것처럼 빼는 게 아니고요. 요 버튼을 누르면 기본적으로 여기 있어요. 여기 요걸 누르시면 그럼 여기 인쇄 미리 보기가 아마 여러분 집에는 꺼져 있을 거예요. 이렇게요. 여기 안 나옵니다. 그럼 이걸 눌러서 어떻게 해요? 인쇄 미리 보기를 체크하시면 여기에 인쇄 미리 보기 돋보기 모양 있는 거 있죠. 그죠? 용지에다가 돋보기 딱 되어 있는 거 미리 보기라는 겁니다. 요걸 누르시면 돼요. 아니면 오피스 단추에 인쇄라는 항목에 가서 인쇄 미리 보기를 누르셔도 됩니다. 빠른 실행에 빼는 게 더 빠르겠죠. 그죠? 자주 쓰는 거니까. 자, 그리고 자, 여기 인쇄 미리 보기에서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것들이 여백 표시라는 항목입니다. 여백 표시. 자, 여백 표시는 어떤 거냐면, 자, 기본적으로 어떤 하나를 열 겁니다. 자, 이런 게 있어요. 이걸 인쇄하고 싶어요. 그럼 내가 이제 들어가겠죠. 그죠? 미리 보기를 먼저 가볼 겁니다. 그죠? 가보면 이렇게 나와요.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넓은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이것도 좀 더 좁혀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자, 여백 표시라는 거 한번 눌러볼게요. 뭐가 나오죠? 뭐가 선이 하나 나오죠. 그죠? 이렇게요. 이게 우리가 어디 있었냐면, 저, 어, 아, 이틀 전에 배운 페이지 설정이라는 곳이 있었죠. 거기서 뭡니까? 여백 탭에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가 뭐예요? 머릿말, 꼬릿말, 머릿말이죠. 그죠? 그죠? 자, 여기 이 부분이 뭐냐? 왼쪽 여백, 오른쪽 여백, 요게 위쪽 여백, 또 저 밑에 가보면, 자, 아래쪽 여백 있죠. 그죠?
자, 이렇게 이제 머릿말 꼬리말 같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배치를 시킬 건데 하다 보니까 요 너비가 별로 많이 만들어. 여기도 또 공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럼 대부분 사람이 요거 닫고 나가가지고 어떻게 해요? 요걸 좀 줄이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줄이면 오케이, 줄이고 다시 들어옵니다. 이제 또 너무 줄였네요. 그죠? 아, 귀찮네요. 그죠? 다시 가서 또 늘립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요걸 다시 미리 보기 상태로 간 다음에 여백 표시만 하게 되면요. 자, 여기에 까만 점들이 나오죠. 그죠? 요 부분. 요것들이 바로 여러분 셀입니다. 셀. 셀 너비를 조절할 수 있는 조절점이, 조절, 조절점입니다. 자, 여기가 A라는 열이에요. 요걸 요렇게 늘리면 요 부분이 늘어나요. 이렇게요. 자동으로. 굳이 나가지 말고 미리 보기에서 이 너비 조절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조절점을 사용하면. 아시겠죠? 그럼 내가 이걸로 이렇게 해서 칸이 너무 넓더라 하면 칸을 좁히면 돼요. 이렇게. 좁힌다거나 다시 넓힌다거나 아니면 이 부분도 이 칸도 넓힌다거나 좁힌다거나. 그럼 실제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적용, 이렇게 바꿔버리면 이걸 길게 했습니다. 이만큼 넓어졌죠. 그러면서 넘어섰죠. 여기도 나가보면요, 실제로 넘어섰어요. 이렇게요. 한 장이 넘어섰죠. 그죠? 여기서 다시 이렇게 조절해도 되지만 미리 보기에서 언제든지 조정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미리 보기에서. 됐나요? 자, 그럼 높이도 바꾸고 싶어요. 이, 노, 이 높이가 좀 너무 넓은 것 같아요. 좁게 하고 싶어요. 없죠? 높이는 조절 안 됨. 그럼 이건 뭔가요? 이건 높이는 되는데요. 이거는 뭐예요? 머릿말 부분이죠. 그죠? 머리글 부분을 어떻게 해요? 높이 조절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것만 조절 가능하지 이 본문의 내용의 높이는 조절할 수 없습니다. 너비는 조절이 가능합니다. 알아두세요. 자, 여백 표시를 해서 우리가 여백선을 마우스 끌기 해서 각 여백의 크기를 조정하거나 넓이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단 셀의 높이는 조절할 수 없습니다. 알아두세요. 높이는 안 되고 너비만 된다는 거예요. 높이 되는 거는 머릿말 부분 이런 거밖에 안 됩니다. 머리글, 뭐 바닥글 이런 거밖에 안 됩니다. 자, 또 닫을 때도 이에스, 이에스씨를 누르되 escape, 그죠? 실행 취소. 맞죠? 그죠? 자, 여기 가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거 인쇄 미리 보기 닫게 되고 마우스 안 쓸 거면 그냥 키보드에 escape 이에스씨 키 있죠? 왼쪽에 메뉴에 있는 키를 누르면 빠져나옵니다. 이에스씨 키 눌러도 닫히더라. 알아두세요. 됐나요? 자, 그리고 차트를 선택한 후 인쇄 미리 보기를 실행하면 어떻게 되느냐? 차트만 보이고 나머지는 안 보인다는 겁니다. 자, 내가 어떤 차트가 들어있는 공, 있다. 자, 차트가 가야 되겠네요. 그죠? 자, 이것도 아니고, 자, 이렇게 이제 차트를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삽입해서 차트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이래갖고 그냥 이걸 미리 보기 하면 다 보입니다. 그죠? 차트하고 다 보여요. 그죠? 다 보이는데 이렇게 안 하고 어떻게 해요? 차트만 선택하고요. 어떻게 한다고요? 미리 보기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딴 건 안 보이고 차트만 보입니다. 보세요.
차트만 인쇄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래갖고 인쇄하면 차트만 인쇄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보기를 할 때는 차트를 클릭하지 말고 이 전체를 볼 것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깥에 빈 곳에 클릭을 한 다음에 차트를 선택되지 않은 상태에서 얘를 미리 보기 해야만이 여기 있는 게 다 보입니다. 이렇게요. 그게 아니고 차트를 선택하고 나서 모르고 미리 보기를 했다면은 차트만 나타난다는 겁니다. 됐나요? 자, 이런 말입니다. 차트를 선택한 후 인쇄 미리 보기를 하면 차트만 미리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인쇄 미리 보기에서 여백 표시 잘 알아두시고 너비만 조절 가능하다. 자, 여기도 페이지 설정이 있습니다. 따로. 여기 가셔도 똑같아요. 앞에서 배운 페이지 설정 그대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부분 보겠습니다. 여기 미리 보기고요. 자, 이제 실제로 인쇄를 할 겁니다. 인쇄. 이제 미리 보기가 끝났어요. 잘 됐어요. 내가 아, 인쇄 되겠구나. 자, 그러면 어디 가요? 오피스 단추의 인쇄. 바로 가기 키 하나 알아둡니다. 컨트롤 P. P가 바로 프린트. 우리 엑셀은요, 대부분 단축키가 컨트롤을 시작합니다. 컨트롤 O는 오픈, 그죠? 컨트롤 S는 저장, 세이브, 그죠? 이렇게 컨트롤 플러스가 됩니다. 컨트롤 플러스 P 누르면 프린트. 한글은 Alt 플러스 O 이럽니다. 그러면 Alt하고 O를 누르면 열기 됩니다. 좀 키가 틀려요. 컨트롤 키는 엑셀이고요. Alt 키는 한글 같은 겁니다. 자, 인쇄 보, 미리 보기 화면에서 요거 눌러도 되더라. 미리 보기 가면 우리가 여기에 인쇄 버튼이 있어요. 내가 미리 보기 가서 마음에 들더라. 그럼 어떻게 해요? 인쇄 가서 누르면 인쇄가 됩니다. 되나요? 인쇄를 누르면 인쇄를 시킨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차트만 인쇄 가능하더라. 뭐예요? 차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인쇄 실행하면 되더라. 왜? 미리 보기 하니까 차트가 떴잖아요. 그러면 차트만 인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트만 선택하고 그냥 인쇄 버튼 누르면 그걸 나중에 세팅을 끝내고 인쇄하면 차트만 인쇄된다는 겁니다. 요걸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내가 이 한, 한 페이지를 인쇄해야지라고 모르고 차트 선택된 거 모르고 그냥 인쇄 페이지 가서 이걸 바로 탁탁탁 체크하고 확인 눌렀어요. 딴 건 안 나오고 차트만 쭉 나와요. 이상하다. 왜 그러지? 다시 합니다. 또 차트만 쭉 나와요. 그럼 어떻게 해요? 종이 두 장 빼린 겁니다. 그죠? 그때 아하 딱 생각나면 어떻게 해요? 내가 차트 선택됐는가 확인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런 거 잘 조심하세요. 자, 데이터만 인쇄할 수도 있더라. 즉 차트 나는 거 다 빼고요. 그 값만 인쇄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또 기, 기억나십니까? 파일로 인쇄 선택, 아, 데이터에서 시트 탭에 가면 우리 간단하게 인쇄라는 게 있었죠. 간단하게 인쇄하는 거. 기억나세요? 페이지 설정의 시트에 가면 간단하게 인쇄라는 항목이 있었어요. 그걸 체크하고 확인하면요, 데이터만 인쇄됩니다. 나머지 다 빼버리고. 그렇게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인쇄 대상자에서 파일로 인쇄라는 게 있어요. 요거, 요거. 자, 이 부분을 내가 체크하고 인쇄를 하면 어떻게 하느냐? 프린트로, 즉, 프린트로 나오는, 종이로 나오는 게 아니고, 여러분 컴퓨터에 저장을 시켜줍니다. 그 내용을 그냥. 엑셀 파일 내용을 어떻게 해요?
피알엔이라는 형식, 확장자로. 피알엔이 뭡니까? 공백, 스페이스, 공백을 띄워서 이렇게 해준다는 거죠. 즉 엑셀 파일은 칸으로 나눠지는데 이 칸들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띄워서, 띄워서 우리가 제목, 이름 띄우고 주, 전화번호 띄우고 이런 식으로 피알엔 형태로 저장해 준다는 거예요. 이 피알엔 형태는 언제든지 내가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로 가져오면 되죠. 그죠? 우리 실기 첫 시간에 했고, 그죠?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로 해서 피알엔 파일을 가져와서 단 내가 구분선은 공백이다 라고 딱 체크해주면 그 공백이 다시 줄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외부 데이터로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더라. 파일로 인쇄를 하게 되면. 요거 따라주세요. 그 대신 확장자가 바로 요 피알엔이라는 형태로, 공백 형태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됐나요? 자, 이렇게 알고 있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볼까? 인쇄 요 창에 실제 가는지요. 자, 제가 여기 갑니다. 가서 여기 클릭을 하고요. 자, 차트 클릭하면 되겠죠? 여기 가서 어떻게 한다고요? 인쇄 버튼 누르면 돼요. 이거. 요거나 요걸 누르면 됩니다. 둘 중에 하나 누르면 됩니다. 누르면 인쇄 대화 상자라는 게 나와요. 이 대화 상자를 여러분 좀 아셔야 됩니다. 자, 여기 프린트라는 항목은 뭐예요? 내가 인쇄하고자 하는 프린터. 내 컴퓨터에 연결되는 프린터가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죠? 네트워크로 연결됐다거나 아니면 직접 연결될 수 있죠. 회사 같은 데 가면 그 프린터가 몇 대씩 있어요. 좀 빠른, 비싼 좀 프린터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칼라로 되고 레이저로 되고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런 대로 네트워크 연결해놓고 내가 직접 옆에 갖다 놓고 쓰는 로컬 프린터가 있겠죠. 자, 여러 개의 프린터를 여기에 설정해 놨다면 내가 인쇄하고자 하는 아무 프린터를 하나 선택하면 됩니다. 자, 내 자리 옆에 있는 거 하겠다. 요거 누르면 되고, 아니면 요거, 요게 지금 밖에 있는, 저, 밖에 가면 프린터 한 대 있죠. 그쪽으로 연결된 겁니다. 네트워크 연결이죠. 보세요. 이렇게 해요. 원 표시가 두 개 붙었죠. 자, 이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프린터를 선택하고요. 자, 집에도 프린터가 뭐 거실에 두고 안방에 두면 안방이나 거실 이렇게 이름을 주면 됩니다. 그럼 걔한테 하겠다. 걔를 클릭하고. 그럼 그쪽으로 인쇄가 될 거예요. 다음부터는. 자, 그게 아니고 내 옆에 있는 걸 하겠다. 이렇게 선택하시고, 자, 여기서 이제 인쇄 범위입니다. 여기 있는 페이지 다 할래? 아니면 인쇄할 페이지 이름을 지정할래? 자, 요것도 여러분 나중에 일하실 때 조심하실 게 뭐냐면, 대부분 요래 모두 놓고 인쇄를 하세요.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만든 게 바로 이렇게 이제 한 장만 나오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거 한 장이다라고 생각하고 인쇄를 하십니다. 이렇게요. 근데 문제는 그게 안 돼요. 실제 한 장이죠. 여기 한 장만 선, 만들었죠. 그죠? 만들고 인쇄하면 인쇄 될 건데, 자, 내가 모르고 막 이렇게 내려갔어요. 지금 내려갔는데 모르고 이 부분에서, 한 이 부분에서 이렇게 스페이스 키가 눌러졌어요. 이렇게 모르고. 책이 뭐 눌러졌거나 뭐가 돼가지고. 그리고 바깥에 클릭이 이리 왔죠. 그죠? 그럼 나는 모르고 왜 여기가 있지? 그래서 올라갔어요. 다시. 오, 오케이. 한 장 인쇄해야지라고 가서 인쇄 들어가서 요거 자 했고요. 모두 하라고 하면 한 장 나올 거고, 매수도 한 장 할 거도 하고, 확인을 딱 눌렀어요. 한 장만 나오면 다행인데 한 열 몇 장 나옵니다.
그것도 빈 용지로 한 열 장 나오고 이걸 한 장 요거 딱 나와요. 요거 나오고 나머지 빈 용지 나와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아까 우리가 어디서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어딘가에서 뭔가가 스페이스 키가 눌러졌어요. 이렇게. 그럼 이까지 입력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입력이 되기 때문에 인쇄 미리 보기 가보면요, 한 페이지가 아닙니다. 여기 보세요. 미리 보기 십사 페이지 중에 일 페이지요. 분명히 나는 한 페이지 만들었는데, 그죠? 자, 볼게요. 다음 페이지 가볼게요. 빈 거, 빈 거, 빈 거, 빈 거. 이게 십사 페이지라는 거야. 그래 놓고 인쇄를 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일 페이지는 잘 나와요. 나오는데 나머지 열세 페이지가 빈 거로 인쇄 쭉 됩니다. 모두를 하게 되면. 그 이걸 당황하시는 분 계세요. 분명히 나는 한 장만 했는데 인쇄 계속 나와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 프린터 막 저는 팍 빼버립니다. 그럼 또 종이가 막 안에 끼어가지고 또 난리가 나겠죠. 그죠? 자, 그걸 여러분이 실수하신 거예요. 그래서 요럴, 요럴 경우를 대비해서는 항상 미리 보기에서 내가 몇 페이지 딱 만들어졌는지 보면 돼요. 그게 아니고 그냥 내가 급하게 인쇄를 했어요. 모르고. 자, 모르고 인쇄를 했다면, 자, 이 화면을 딱 보고 있고 이제 인쇄를 시켰겠죠. 가서 난 요 한 페이지만 필요했어요. 그러면 인쇄에 가서 웬만해서는 엑셀은 요걸 체크하시는 게 좋아요. 어찌 될지 모르니까 남이 만든 문서도 특히, 그죠? 내려놓고 내가 어떻게 해요? 일 페이지부터 일 페이지까지 하면 요거 한 페이지고, 일에서 이 하면 일 페이지, 이 페이지 두 개 나옵니다. 자, 지금 한 페이지는 일에서 일만 출력해라. 나머지는 다 하지 마라. 하고 매수 하나 확인하면 일 페이지만 한 장 딱 나오고 말겠죠. 그죠? 그죠? 그래서 엑셀 같은 경우는 스프레드시트라 했잖아요. 늘어놓은 종이이기 때문에 몇 페이지가 나올지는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이 웬만해서는 페이지를 지정해주면 좋습니다. 미리 보기로 확실히 파악을 했다면 상관없어요. 모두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반드시 여기 지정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또 매수를 지정하면 되죠. 매수가 지금 열 명한테 나눠, 열 명한테 나눠줄 거예요. 요걸 오 페이지짜리를. 자, 오 페이지짜리인데 내가 열 명한테, 아, 다섯 명한테 할까요? 그러면 오 페이지를 다섯 명한테 했습니다. 다섯 명한테 하면요. 자, 다섯 명한테 하면 이게 어떻게 나온다는 거예요? 매수 이걸 헷갈려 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요걸 지정 안 하고 요거는 그대로 모두 대놓고요. 요걸 오라고 해놨어요. 일 페이지부터 오 페이지가 찍겠다 생각하고는. 요래 놓고 다섯 장 인쇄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일, 이, 삼, 사, 오가 나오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면 안 되죠. 그죠? 이걸 오라고 찍으면 어떻게 된답니까? 지금 모두 해놨다면 이게 십사 페이지가 모두 다섯 장씩 나온다는 거, 이 말입니다. 그죠? 근데 이걸 착각하시고 요걸 오로 하니까 다섯 장이 나오니까 어떻게 해요? 일 페이지부터 십사 페이지니까 다섯 장이니까 일 페이지부터 오 페이지까지만 나오고 안 나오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다. 그게 아닙니다. 그 몇 페이지까지 출력하는 여기서 하고 요거는 그냥 그걸 똑같이 몇 장을 출력할 거냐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일에서 오라고 했다면은 여기에 오라고 주면은 어떻게 해요? 일 페이지 다섯 개, 이 페이지 다섯 개, 삼 페이지 다섯 개, 사 페이지 다섯 개, 오 페이지 다섯 개 이 말이죠. 그죠? 자, 이렇게 인쇄를 하면 됩니다. 자, 그 대신 요거 잘 보셔야 돼요. 한 부씩 인쇄라는 거. 일, 이, 삼, 일, 이, 삼 있죠? 자, 지금 한 부씩 딱 하니까 그림이 이렇게 나왔어요. 요걸 끄면요.
일, 이, 삼 이렇게 나오죠. 기본적으로는 한 번씩 인쇄 체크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인쇄하면 어떻게 되느냐? 일, 이, 삼, 사, 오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딱 추려가지고 다섯 개씩 나눠가지면 끝나죠. 근데 만약에 내가 모르고 요걸 꺼버렸어요. 그래갖고 인쇄하면 어떻게 됩니까? 일 페이지 다섯 개, 이 페이지 다섯 개, 삼 페이지. 그럼 어떻게 해요? 친구들 다 와 해갖고 일, 돈 나눠 가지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죠? 지금 당장 회의가 있어요. 회의가 있는데 나보고 이제 프린트를 내오래요. 삼 장짜리인데 지금 오 분 만에 해오래요. 지금 사장님 좀 이따 내려온다고. 그래 갔는데 열 명, 삼십 명짜리를, 열 페이지짜리를 이제 열 페이지짜리 서른 명이 해야 되니까 해오래요. 그래 가가지고 이렇게 열 장까지 다 집어넣고 열 장을 해놓고요. 요걸 삼십 명을 했어요. 그리고는 이걸, 이걸 체크하는 거예요. 이거 한 번씩 인쇄를 이거. 그리고 확인 누르면 어떻게 됩니까? 일 페이지 서른 장, 이 페이지 서른 장. 인쇄를 다 했는데 난리 나겠죠. 갖고, 갖고 왔는데 이제 저기요 합니다. 그죠? 어떻게 됩니까? 직원들 다 붙들려가지고 어떻게, 야, 빨리 매달려. 사장님 내려오신다 한다. 일 페이지부터 일 페이지 쫙 또 분류시킵니다. 그죠? 그러고 있습니다. 그죠? 안 되죠. 처음부터 아예 이렇게 딱 체크를 했다면 어떻게 해요? 그냥 통째로 가져와갖고 서른 장씩만 딱 분류해가지고, 그죠? 솔직히 탁탁탁 찍으면 끝나버립니다. 그죠? 그렇게 간단한 걸 이걸 못하면 찍히죠. 그죠? 고문관으로, 그죠? 일 못하는 애로, 그죠? 이게 간단한 일인데, 그죠? 자, 하지만 또 이렇게 인쇄할 경우가 있어요. 어떤, 어, 우리 이제 어떤 회의 같은 걸 하는, 하거나 아니면 어디 이제 홍보 같은 거 할 때 보면은 필요한, 자기가 필요한 것만 가지고 가세요라고 종이를 쌓아놓고 가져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일 페이지 이만큼, 일 페이지 삼 가시면서 자시, 자기한테 맞는 것만 그 페이지만 빼가세요 가면 가다 보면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 자기한테 맞는 것만 딱 빼가면 되죠. 그죠? 그럴 땐 또 이렇게 해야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 한 부씩 인쇄할 때도 있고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일 페이지, 이 페이지 모아서 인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잘 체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되셨나요? 자, 그리고 마지막 요거요. 인쇄 대상. 인쇄 대상이 이제 요거를 잘 하시면 여러분이 필요 없는 걸 인쇄 안 해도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있는 범위는 이거 다 인쇄 안 하고 나는 요것만 인쇄하겠다는 말이 있어요. 아니면 필요한 것만 내가 요까지만 인쇄해달래요. 누가. 아니면 과장님이, 부장님이 요까지만 인쇄해서 가져, 아침에 가져오래요. 아니면 매일, 매일마다 나 요거 인쇄해서 보고 올려야 되더라. 그럼 할 때마다 이걸 요것만, 요것만 인쇄한다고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이거 잘라냅니다. 이렇게. 모르는 사람 이렇게. 이거 다, 다 삭제하고. 삭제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삭제한 다음에 이렇게 놓고 이제 미리 보기 가면 요것만 인쇄되겠죠. 그죠? 그래갖고 인쇄하고. 또 필요하니까 또 어떻게 컨트롤 Z 돌려놓습니다. 또. 할 때마다 이러고 있어요. 모르니까. 자, 어떻게 하면 돼요? 간단합니다. 요걸 요렇게 범위를 잡아요. 그리고 어디 가냐면 인쇄라는 항목에 가요. 하면 여기 있습니다. 선택 영역만 어떻게 하자라는 겁니다. 요것만 체크하면 돼요. 그리고 인쇄하면요. 자, 미리 보기 한번 해볼까요? 혹시 모르니까 어떻게 인쇄될지 보면 요것만 딱 인쇄됩니다. 보세요.
굳이 뭐 삭제하고 뭐 숨기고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범위만 잡아주고요. 요거 잡아주고 그냥 선택 영역만 확인해주면 돼요. 근데 내가 할 때마다 이걸 인쇄해야 되더라. 우리 전에 설명드렸죠. 페이지 설정에서 뭐 있었습니까? 인쇄 영역 기억나십니까? 요거만 아침마다 해야 되는 거예요. 아침마다 요걸 그냥 하루에 몇 번씩 뭐 보고를 올려야 됩니다. 그럴 경우는 아예 할 때마다 이 범위를 주지 말고 어떻게 갑니까? 페이지 설정에 가서, 자, 페이지 레이아웃에 페이지 설정에 요거 다, 대화상 열어라 했죠. 그죠? 요거 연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자, 여기에 시트에 가면 인쇄 영역이 있고 여기를 아예 범위를 이걸로 주놓습니다. 이렇게 주놓고 확인만 눌러놓으면요, 다음부터는 뭐 범위 잡을 필요도 없어요. 무조건 이, 이거 띄워놓고 그냥 가서 인쇄 가서 인쇄만 하면 끝납니다. 그러면 알아서 요 부분만 인쇄돼요. 무조건 미리 보기 가면 요거만 딱 돼 있어요. 그냥. 근데 이제 다른 거 인쇄할 필요가 생겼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해지를 시켜야 되죠. 지금 여기 보면 점점점 여기 딱 붙어 있죠. 요만큼 딱 인쇄 영역이 잡힌 거예요. 그럼 해지를 해야 되면 또 어떻게 해요? 또 페이지 설정에 가서 시트에 가서 요걸 지워주면 되죠. 그죠? 요걸 delete 키. 그리고 확인해주면 모두 인쇄가 가능합니다. 자, 요 또 있네요. 미리 빼놨어요. 인쇄 영역이라고 있네요. 그죠? 요거 좀 선택해서 인쇄 영역 설정. 자, 그럼 요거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범위를 하나 줍니다. 주고 인쇄 영역으로 설정해버립니다. 이제는 인쇄하면 무조건 요거만 인쇄돼요. 미리 보기 가볼까요? 요거만 인쇄되죠. 아, 아니다. 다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인쇄 영역 가서 인쇄 영역 해지를 하면 됩니다. 해제. 그러면 다시 돌아옵니다. 간단하게 자주 쓰라고 이렇게 빼놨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인쇄 영역만 인쇄할 수 있고, 자, 또 어떤 게 있습니까? 이번에는 전체 통합 문서를 인쇄할 거냐 있습니다. 기본은 여러분 선택한 시트예요. 왜요? 요거 선택한 요거만 인쇄하죠. 이 시트에서만. 근데 만약에 다른 통합 문서에 있는 같은 페이지를 똑같이 인쇄될 경우 생겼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전체 통합 문서. 요러고 인쇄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있는 모든 시트에 내가 일에서 이라 했다. 그리고 한 번씩 인쇄로 확인 누르면 일, 이 하나만 나오는, 두 장만 나오는 게 아니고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요 일, 이, 요거 일, 이 각각 시트에 첫 번째 장, 두 번째 장 다 나옵니다. 그럼 여기 시트가 열 개라면요, 스무 장이 나온다는 거죠. 그죠? 각각 일, 이, 일, 이, 일, 이 다 찍어내니까. 그게 바로 전체 통합 문서입니다. 그죠? 자, 또 가끔 이렇게 인쇄 영역을 설정해 놨는데, 아, 나는 인쇄 영역 안 하고 다음에 또 인쇄 영역 계속 해야 되는데, 가끔 이렇게 이제 전체를 출력할 경우 생기더라. 인쇄 영역을 해놨다고 해도, 자, 범위를 이렇게 잡아놨다고 해도 가끔 이걸 무시하고 인쇄해야 될 경우 생깁니다. 그죠? 아, 해제했네요. 자, 무시하고 인쇄해야 될 경우 생깁니다. 그럼 또 해지하고 다시 또 필요할 때 또 하고 하지 말고, 아예 인쇄에 갔을 때, 인쇄에 갔을 때 요것만 체크하면요, 인쇄 영역은 무시하고 다 인쇄해버려요, 그냥. 요걸 키를 넣어놨어. 이천삼에는 없는 키예요, 이게. 요거, 요게. 이천삼에는 없는데 이천칠에 요게 생기, 새로 생긴 겁니다. 인쇄 영역 무시하고 하게끔 딱 해놨어요. 사람들이 귀찮아하니까 요걸, 요 기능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요래 놓으면 이제 인쇄 영역 취소 안 하더라도 그 전체가 인쇄 영역 무시하고 인쇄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왔을 때는 요거 체크 안 돼 있다면 그냥 인쇄 영역이 또 인쇄되는 거예요. 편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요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자, 파일로 인쇄이고 피알엔이라는 걸로 확장자가 된다는 거. 선택 영역 인쇄라는 게 있다는 거. 자, 됐죠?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방금 해드린 말이 요겁니다. 요게 시험에 잘 묻습니다. 인쇄 영역을 지정해서 인쇄하는 방법입니다. 방금 요것처럼 선택 영역을 해도 되고요. 그죠? 자, 오피스 단추 인쇄를 누르고 선택 영역을 해도 되고, 자, 인쇄할 영역 범위를 지정하고 페이지 설정의 시트에 가서 인쇄 영역을 미리 설정한 후 그 다음에 인쇄하면 인쇄 영역이 된다는 거죠. 그죠? 요 방법을 쓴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시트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요거 선택 영역이라는 거. 시트에 가야 있습니다. 시트. 시트가 아니고 만약에 이게 페이지, 페이지 설정의 페이지에 가서 인쇄 영역을 하더라 이러놓으면 요걸 많이 바꿔낸다는 거예요. 요거. 그죠? 요걸 시트가 아닌 다른 탭으로 이름 바꾼다는 겁니다. 헷갈리지 마세요. 시트 탭에 있습니다. 자, 인쇄창에서 양면 인쇄를 할 수 있느냐? 자, 여러분 프린트기가 좋은 프린터라 가지고 양면 인쇄가 되는 프린터예요. 내가 일, 이, 삼, 사, 오, 육 딱 치고, 육 페이지를 딱 찍으면요, 이게 세 장만 딱 나오고 양면 인쇄가 돼요. 앞면, 뒷면이 나와요. 책처럼. 아주 편한 프린터겠죠. 양면 인쇄가 되는 프린터라, 프린터인데 내가 여기 와갖고 여기서 양면 인쇄 하고 싶어요. 근데 인쇄에 들어오니까 양면 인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인쇄창 자체는 양면 인쇄가 없습니다. 인쇄 대상자는요. 그럼 양면 인쇄 어떻게 해요? 가능한데 양면 인쇄 할 수 있습니다. 엑셀로요. 근데 양면 인쇄라는 항목이 없어요. 아예. 할 수는 있는데 여기 없다는 겁니다. 인쇄 대상자 하는 게 아니에요. 양면 인쇄는 누가 해주냐면요, 이 프로그램이 해주는 게 아니에요. 엑셀 프로그램 자체가 양면 인쇄 해주는 게 아니고 프린터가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엑셀 프로그램, 한글 프로그램, 이에 양면 인쇄 자체가 없어요. 프로그램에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프로그램 단지 페이지를 던져주기만 하고 받아가지고 양면 인쇄 하는 건 누구냐면 프린터기예요. 그래서 양면 인쇄 항목은 없고요. 여러분 양면 인쇄를 하려면 어디 가야 되냐? 여기 프린트의 속성에 가야 됩니다. 프린트의 속성 가면 프린트 세팅에서 바꿔야 돼요. 아시겠나요? 자, 여기 양면 인쇄 되는 프린터가 여기는 잡히지, 잡히진 않은데, 자, 어디 가냐? 여기 떴죠? 여기 양면 인쇄 되는 프린터다 그러면 여기가 없습니다. 프린트 세팅을 해줘야 돼요. 여기 갑니다. 속성. 여기 프린트 속성에 가는 겁니다. 하면요, 프린트 안으로 들어갑니다. 프린트 속성에 들어가고, 여기서 주로 어디냐면 뭐 부가 기능 이런 데 있어요. 이런 데 가면 양면 인쇄 이런 게 있어요. 거기서 있다면 체크되는 게 있으면 양면 인쇄 할래? 체크 누르면 그 다음부터 확인 누르고 인쇄만 시키면 양면 인쇄가 돼요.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이렇게 한 면에 다 반, 반대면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프린트 자체 세팅해야 되지 프로그램 자체에서는 양면 인쇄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요 항목도 잘 봐주세요. 여기서 양면 인쇄가 가능하다 하면 안 됩니다. 세팅이 가능하다 이러면 안 됩니다. 없어요.